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아, 오늘도 어, 상쾌하고 이 보람찬 하루를 시작하며 아, 특히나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아, 장기 투자에 따르는 아, 매력도를 한층 더 이끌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항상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아, 정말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현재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을 아, 정말 급하지 않게 차근차근 현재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은 좀 심적인 부담감과 답답함, 그리고 고통스러운 그런 마인드, 아, 그런 부분이 세게, 아, 정말 강하게 아, 와닿을 수 있지만 이 부분을 아, 잘 이겨낼 수 있는 아, 그러한 마인드 가치에 따라 이겨낸다면 아, 저는 충분히 노후의 나의 자산의 가치를 한층 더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고단한 삶을 이어, 어, 이어가지 않도록 저는 우리 삼전불패의 가족분들과 퀄리티 높은 삶을 만들어가는 그러한 장기 투자 이행해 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에 따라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 아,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현재 반도체 시스템 현황에 따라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시가총액 일 위, 어, 저는 삼성전자 우선주에 투자를 하고 있지만 아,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삼성전자 현재 공장 현황에 따라 경기와 시흥, 화성과 평택, 그리고 충남 온양에 이렇게 반도체 공장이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와 더불어 세계 시장 현황에 따라 아, 중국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산시성 시안에서는 낸드 플래시 공장이 있으며, 어, 그와 더불어 이제 장쑤성 수저우에는 패키징 공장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와 더불어 제가 작년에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어, 텍사스 오스틴에는 이미 파운드리 공장이 있었으며, 어, 그와 더불어 이제 테일러에 무려 이제 이, 이, 이곳도 이제 텍사스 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이곳에 무려 이십조 원이라는 정말 막대한 아, 금액을 투자를 함에 따라 삼성전자의 내재적인 가치는 아, 정말 무궁무진하게 아, 급하지 않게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어, 띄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런 와중에도 어, 우리가 추적하는 삼성전자, 아, 정말 넘어야 할 산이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산 넘어 산이라고 표현을 할 정도로 아, 정말 많은 그런 어, 이제 고개를 넘어가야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일본이 최근 첨단 반도체 분야 장비 부품과 그와 더불어 이제 수출을 규제하겠다라는 발표를 어, 이행했습니다. 사실 누가 그렇게 요청을 했나요? 바로 미국입니다. 아, 미국이 중국을 어, 지금 반도체 강화를 어, 제재를 강화시키고 있다. 어, 어떻게 보면 경제 발전에 어, 제재를 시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와 더불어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로서는 어, 지정학적 불확실성을 다소 어, 조금은 눈치 보기 어, 그러한 어, 시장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에 따라 네덜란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과 네덜란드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어, 지금 장비 수출에 따르는 제한을 어, 걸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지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시월달 어, 대중장비 수출 통제 유예를 어, 현재 연장시켜야 하는 만큼 아, 중국 내 아, 특히나 반도체 사업을 유지하는데 아, 리스크는 아, 좀처럼 줄어들지 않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와 더불어 지금 어떻게 보면 전 세계 대상으로 미국은 어, 반도체 시장에 어, 어떻게 보면 앞으로 사 차 산업시대가 다가오는 만큼 아, 정말 강력한 아, 제재를 가하는 만큼 아, 미국과 네덜란드는 이번 칠월 달입니다. 아, 칠월 때 어, 특히 수출 규제 법규와 관련된 의견을 수렴한 뒤 어, 시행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그와 더불어 여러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아, 대만의 티에스엠씨의 어, 위탁 생산 공장 대거 유치와 아, 그와 더불어 이제 고성능, 어, 정말 어떻게 보면 신제품, 어, 어떻게 보면은 퀄리티가 좋은 칩을 장미 판매를 이제 금지를 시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와 더불어 한국 기업의 여러 가지 이제 반도체 칩 관련된 장비 수출이나 이제 투자에 따-, 따르는 그러한 부분을, 어, 좀 제재를, 어, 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결국에는 우리 기업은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한 가지 업체가 더 있죠. 디비하이텍. 어, 이런 이제 중국 기업과는 달리 예외적인 허가 절차를 받긴 했으나, 아, 지금, 어, 향후에, 아, 미국의 개별 심사 방침에 현재, 아, 상당히 많은 부분들을 예의주시하여야 한다, 어, 예의주시하여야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삼성전자는, 어, 중국 시안의 낸드 플래시 공장 수저우, 어, 어떻게 보면은, 어, 테스트, 패키지, 이런 이제 후공정이 있는데, 아, 이러한 부분들을, 어, 이제 공장을 가동시킴으로써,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이러한 좀 답답한, 아, 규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준비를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어, 주요 포인트는 미국은 아, 국가 안보를 이유로 어떻게 보면 핑계죠. 어, 이에 따라서 아, 중국의 첨단, 어, 반도체 생산을 막겠다며 중국을 겨냥해 장비 수출 규제를, 어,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미국 입장에서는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이 피해가 우리나라 삼성전자, 특히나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 조금은 답답한 부분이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 와중에도, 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에는 정부가 현재 적극적으로 중국 투자와, 아, 미국 투자에 있어서, 어, 눈치 보기 장세 속에서도, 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유능한, 아, 그리고, 어, 지능 플레이를 토대로, 어, 정말 막대한 투자를 이행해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 투자에 따라 충남 일대에서 현재 세계 수-, 최고의 수준의 아, 디스플레이 클러스터가 구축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에 따라 삼성은 앞서 육 세대, 아, 특히나 오엘이디 양산시설의 대대적인 투자를 단행을 하고 있고요. 아, 그에 따라 팔 점 육 세대, 여기 보이시죠? 글씨가 조금 작을 수도 있는데, 어, 지금 보시면 팔 점 육 세대 오엘이디, 어, 설비 투자에 따르는 효과가 현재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은 미래 전망치에 따라 현재 이천이십육 년까지 아, 무려 사조 천억 원입니다. 아, 정말 막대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하면서, 어, 지역 경기 전반에 활기가 돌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아, 결국 현재 어, 천안이나 아산, 아, 지역에는 삼성 디스플레이를 비롯한 소재 업체인 삼성 코닝 이제, 어, 정밀 소재와 정말 각종 디스플레이 협력사들이, 아, 몰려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결국에는 삼성전자, 아, 정부의 도움으로 인한 국내 설비와 건설업체가 이조 팔천억 원에 이르는 특히나 매출 증가 효과를 보고 있는 만큼 대략적으로 이만 육천 명의 고용 창출도 이뤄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가, 어, 어떻게 보면 정부의 차원에 따라서 연간 천만 장의 생산량을 만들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까도로 설비업체 매출 증가 무려 이조 팔천억 원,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고용은 이만 육천 명이 형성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우리는 꾸준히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하는데, 아, 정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 인프라 시스템에 따라 현재 장기 투자 예행해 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